위원장님 부탁 말씀 좀 드릴게요. 저는 위원장으로 선출되시고 나서 거의 석 달 만에, 제가 과방위로 오고 나서 석 달 만에 처음 위원장님 뵀거든요. 이 자리에서. 그런데 첫 번째, 왜 그렇게 위원들의 말을 안 들으세요? 왜 혼자 막 진행하세요? 혼자 막 있고 이유 있습니다 하는데 이유 있단 말 못 들었다. 어, 어떻게 그렇게 진행을 하세요? 일방적으로? 않겠다고 그러시면서. 첫 번째, 그래서 위원들 발언을 꼭 경청해 주세요. 놓치지 마시고요. 원래 이유 있습니까? 라고 물은 다음에는 이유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야 되잖아요. 안 하고 막 가시잖아요. 아이, 아니에요. 중요해요. 두 번째, 의사봉 좀 너무 세게 좀 두드리지 마세요. 저 가까이 앉아 있는데 힘들어요. 그 짜증을 내시는 건지, 뭐 훈계를 하시는 건지, 호통을 치시는 건지 의사봉에 다 담겼잖아요. 지금 이게. 조금 살살 좀 두드려 주십시오. 의사봉. 꼭 부탁드립니다. 세 번째, 진짜로, 진짜로요. 그 아무리 급하시더라도, 그리고 아무리 하고 싶은 일이 많으시더라도, 보셔요. 지난번에 위원장 되시고 나서 우리 전체회의 할 때 안 오셨잖아요. 사고 안 났는데 사고 냈다고 거짓말하고 안 오신 거 아니에요. 사고 났다고, 사고 있다고 거짓말하고 그냥 박성준 간사님께 맡기고 안 오신 거잖아요. 앞으로 이렇게 회의 진행을 위원장님 편의에 따라서 혹은 여당 편의에 따라서 하는 거 하지 말아주세요. 약속해 주세요. 진짜입니다. 저는 사실은 이 위원회에 와가지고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보고, 야, 이거 대한민국 국회 맞나 이게? 전 처음 봤거든요. 선수도 높으시고 저 같은 초선보다 훨씬 경험이 많으시잖아요.
저에 대한 성토는 기자회견장에서 허구한 날 하셨죠. 예, 전체 회의에서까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방망이를 세게 두드리나 늦게 두드리나 제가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할 문제니까요. 발언권, 바, 발언 이 분 다 하셨거든요. 또 드릴까요? 발언권? 발언 또 드려요? 또 드려요? 그리고 제 뭐 의사 뭐 진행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 그 제, 제 진행은 제 진행대로 하는 거예요. 어, 그걸 가지고, 그걸 가지고 제, 제가 그 민주당 의원님께서 아주 허구한 날 기자회견장 가서 저에 대해 성토하는 거 잘 들었어요. 그리고요, 그러고요, 그러고요. 음? 제가 민주당에서, 민주당에서 다수의 힘으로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전체 회의에 제가 그렇게, 에? 따라줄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. 의사 일정에 좀 도움 좀 주세요.